동남권 네 개 철도 개통으로 대구, 경주, 울산, 부산을 잇는 백사십이 킬로미터의 노선의 복선전철이 개통되게 되었습니다. 출퇴근 등 빠르고 편리하게 도시 사이를 오갈 수 있게 되었고 물류 이동도 획기적으로 늘어날 것입니다. 동남권의 발전이 대한민국의 새로운 동력이 되고 동북아 시대를 여는 힘찬 출발 신호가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통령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동남권 네 개 철도건설 시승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동남권 네 개 철도 건설 사업은 대구선, 중앙선, 동해선, 단선 비전철을 복선 전철로 건설하는 사업입니다. 동남권 철도망 확충으로 서울로의 접근성이 크게 향상됩니다.
비수도권 광역철도 확대를 핵심 추진 방향 중에 하나로 설정하고 철도를 균형 발전의 핵심적인 인프라로 육성해 나가고자 합니다.
자, 오늘, 어, 정말 꿈 같은 시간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대통령님의 마무리 말씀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